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매일경제 사설 소개하고요. 논평을 해드리겠습니다. 에, 글 내용은요. 그 보이스피싱에 관한 내용인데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셔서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필리핀에 거점을 둔 보이스피싱 조직 국내 총책에게 법원이 일 심에서 징역 삼십오 년형을 선고했다. 보이스피싱과 관련한 기존 형량 이십 년을 훌쩍 뛰어넘는 역대 최장기 징역형이다. 부총책도 이십칠 년형이라는 중형을 선고받았다. 이들은 고금리로 고통받고 있는 서민층을 대상으로 저금리 대환대출 문자를 보낸 뒤 기존 대출보다 싼 이자로 갈아탈 수 있게 도와주겠다며 돈을 갈취해왔다. 개인당 평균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을 뜯긴 피해자들이 무려 오백육십 명에 달한 것으로 드러났다. 조직 이름을 민준파로 짓고 조직원 육십여 명을 영팀, 올드팀, 합작팀 등 일곱 개 세분의 사기 행각을 벌려왔다고 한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사회적 물의를 일으켰던 지존파나 막가파를 연상시키는 충격적인 행태다. 이번 범죄에서 드러났듯이 보이스피싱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약자층을 대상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최근에는 온라인 구매 대행을 빙자한 보이스피싱 사건이 확산되고 있는데 이공삼공 세대들이 특히 많은 피해를 본 것으로 드러났다. 나이, 학력 무관, 자유로운 근무시간으로 미끼를 던져 구매 대행 직원으로 채용한 뒤 자금을 갈취하는 신종 범죄다. 모바일 환경에 익숙하지 않는 고령층뿐만 아니라 영끌 대출이 많거나 구직활동에 나선 젊은이들도 집중 타겟이 되고 있는 것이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이공삼공 세대의 보이스피싱 피해는 지난해 백사십오억 원에서 올해 구월 말 삼백이억 이억 원으로 두 배 이상 급증했다. 최근에는 방송에 출연한 현직 검사의 얼굴에 보이스피싱 조직원의 음성을 입힌 딥페이크 수법이나 통신 사기 피해 환급법을 역이용해 소액의 돈을 먼저 입금한 뒤 더 많은 돈을 갈취하는 통장 협박 수법까지 등장했다. 고금리, 고물가로 약자층의 생계 고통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 서민들을 두 번 울리는 악질 범죄는 엄격한 형벌로 경종을 올려 물려줘야 한다. 민생 대책은 거창한 게 아니다. 서민 등골을 빼먹는 범죄자들을 제대로 잡고 엄격하게 단죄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필요한 민생 대책이다. 그런 점에서 법원의 이번 보이스피싱 역대 최고 형량 선고는 의미 있는 판결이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보이스피싱은 지구상에 사라져야 되겠죠. 그런데요, 우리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보이스피싱을 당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되는데요. 전기통신 금융사기 피해 방지 및 피해금 환급에 관한 특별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명 약칭으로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을, 이런 법이 있는데요. 이 법을 역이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외발씨를 보내는 겁니다. 뭐 여러분, 알바, 부업, 직원 모집합니다. 안녕하세요. 누구누구 매니저입니다. 국내 홈쇼핑에서 추가 확장하여 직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매일 여유로운 시간에 두세 시간 정도 일하시면 됩니다. 급여는 하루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월 이백오십만 원 이상 하시는 것에 따라 하루 일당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격 조건은 나이 이십 세 이상, 성별 무관, 스마트폰 사용 가능한 분, 초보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원 방법은 온라인 지원, 카카오톡, 아이디 추가, 그리고 링크 클릭, 카톡 추가, 이렇게 해서 웹발신을 보냅니다. 이런 것들 전화하지 마시고요. 어, 수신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받지 마세요. 웹발신입니다. 소포 우편물 육공구이 이육구칠 구이육구오 오늘 배달 예정입니다. 공도우체국 김지영이라는 이름으로 보내는 경우도 있고 그 공도우체국 동현수라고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이런 겁니다. 씨제이 대한통운 고객님의 택배가 열두 시에서 열네 시 사이 배송될 예정입니다. 오칠구삼팔 사팔구칠일팔오로 배송이 되었습니다. 인수자, 위탁, 현관, 이런 문자들 좀 의심해 봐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보이스피싱에 걸릴 수도 있고요. 뭐 알바한다고 해가지고 이러한 그, 예, 이런 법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통신사기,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을 악용, 역 이용해가지고요. 일부 소액을 어, 돌려주면서 어, 우리 그 개인정보를 빼가지고 돈을 탈취해가는 그런 보이스피싱들이 날로 날로 어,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자, 모르는 전화, 문자 이런 것들은 특히 문자 같은 거, 웹발신으로 오는 문자 같은 것은 여러분 함부로 클릭하지 마시고요. 카톡에 가입하지도 말고 연락도 하, 하면 안 됩니다. 예, 정보가 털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의하셔서 보이스피싱 당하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